재원 환자 위탁진료 안내. 재원 환자 위탁진료란 요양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환자분이 다른 병의원의 전문적인 진료를 받기 위해 입원 상태에서 외출하여 진료를 받은 다음 다시 병원으로 돌아오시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건강보험에서는 환자가 두 개의 병원에서 동시에 건강보험 급여 적용을 받을 수 없게 되어 있으므로 아래와 같은 사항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탁진료 시에는 먼저 백 퍼센트 본인 부담으로 진료를 받은 다음 나중에 의료보험 적용 금액을 돌려받습니다. 처음부터 건강보험 적용을 받는 일반 진료와 달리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환자가 다른 병의원에서 위탁진료를 받는 경우에는 일단 백 퍼센트 본인 부담으로 진료를 받으신 다음 납부하신 총 금액에서 비급여와 본인 부담금을 제외한 금액을 추후에 환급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위탁진료를 받으러 가실 때에는 평소보다 많은 진료 금액이 나오는 상황에 대비하여 현금이나 신용카드 등 필요한 지불 수단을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위탁진료 시에는 요양병원 투약 기록지를 가져가세요. 위탁진료를 받을 때에는 요양병원에서 투약하고 있는 약을 중복해서 처방받지 않도록 반드시 요양병원의 투약 기록지를 가져가셔서 위탁진료 병의원 의료진에게 보여주셔야 합니다. 원외 처방전을 받으시면 약국에서 약을 사지 마시고 요양병원으로 가져오세요. 위탁병의원에서는 병원 내 약국에서 직접 약을 조제해주는 원내 조제약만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외부 약국에서 약을 살 수 있는 원외 처방전을 받은 경우에는 직접 약국을 방문하여 약을 사시면 안 되고 반드시 요양병원 의료진에게 해당 처방전을 전달해 주셔야 합니다. 요양병원 의료진은 처방전을 참고하여 위탁병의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입원 약과 함께 복용하실 수 있도록 투약 일정에 맞추어 조제해드립니다. 돌아오실 때에는 진료비 영수증과 세부 내역서를 가져오세요. 위탁 진료를 마치고 본원으로 돌아오실 때에는 진료비 영수증과 함께 급여 코드와 면허 번호가 기입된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가지고 오십시오. 담당자에게 해당 서류와 함께 입금 가능한 계좌번호를 알려주시면 위탁진료 병의원에서 지불하신 총 금액에서 비급여와 본인 부담금을 제외한 금액을 환급해 드립니다. 참고로 비용 처리에 관한 절차는 심사 완료 후 다음 달 마지막 주에 진행되오니 실제 입금까지는 상당한 행정처리 기간이 소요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재원 환자 위탁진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